안녕하세요, 잡학다식입니다. 오늘은 어떤 캐릭터를 갖고 왔냐면요, 원래는 프록시마 미드나이트 70레벨을 리뷰하기로 했는데 그 영상을 날려먹었어요. 그래서 본의 아니게 과거의 영광, 과금을 통해서만 얻을 수 있었던 매생 캐릭터, 이제는 역사 속으로 사라진 정말 버러지 of the 버러지, 리더로만 쓸 수 있는 아이언 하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아이언 하트 같은 경우에는 매일매일 생체 데이터에서 얻을 수 있는 과금형 캐릭터이면서도 성능이 굉장히 이상한, 결국 리더로밖에 못 쓰는 그런 캐릭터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아이언하트 60레벨 2tier 한번 리뷰해볼까 합니다. 자, 이게 제 아이언하트 스펙이에요. 일단 영웅심이랑 기계 타입인 걸 확인할 수 있고, 방어시 스킬 쿨감 맞춰준 상태입니다. 거기에다 유니폼은 없는 상태예요. 에너지 공격력 16,900. 의외인데? 좀 높아. 거기에 장비는 2시간 풀강에 우르는 쿨감 방무 조금 맞춰준 상태입니다. 거기에 스킬은 전부 다 풀강, 이소 세트는 분노한 헐크의 힘 세트 효과 5단계 적용 중이에요. 거기에 특수 장비는 궁극의 오벨리스크 대갑 160 정도로 맞춰줬습니다. 왜 160 정도 맞춰줬냐? 그 이상의 CTP 또는 특장은 사치예요. 그래서 160 대갑 정도로 줬습니다. 자, 그럼 한번 스킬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리더 스킬, 어린 천재. 모든 팀원 영웅 에너지 공격력 45% 상승. 오, 리더로는 괜찮습니다. 애공 45%. 1픽 정도는 하지만 약 1.5픽 정도는 될 수 있고, 보급형보다는 조금 높다고 볼 수 있네요. 거기에 패시브 스킬, 스타크 프로토콜. 공격 시 10%의 확률로 회피율 16% 상승. 아니, 블래스트가 회피율로 뽑았자 뭐해? 분노 달라는 거야 뭐야? 분노 줘볼까? 자, 다음 2tier passive 스킬, 프라임 아머. 공격 시 25% 확률로 최대 생명력 15% 회복, 무조건 회피율 20% 상승, 스킬 피해량 28%, 추가 피해량 25% 상승. 요거만 봤을 때 꽤나 좋은 2tier passive 스킬입니다. 회복이 붙어있고 무조건 회피율이 올라가면서 딜뻥이 되는 그런 스킬인데, 나쁘지 않은 2tier passive 스킬인데 별로 이 캐릭터가 성능이 좋지 않아서 좀 묻히는 경향은 있어요. 자, 그럼 스킬 미리 보기 통해서 어떤 스킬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그럼 아이언하트 스킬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1번 스킬. 오, 뭐야, 평타야? 다야 이게? 일단 평타 아니고 에너지 공격력의 추가 물리피해라. 오, 블래스트 대 물리피해. 1번 스킬이 처맞는 스킬은 뭐다? 똥캐다. 일단 똥캐 느낌 나고요. 다음 스킬 2번. 논타겟 살짝 있고 공중에 떴을 때 논타겟인데 요런식으로. 오, 의외인데요. 정말 쓰레기 같은 캐릭터. 이것도 물리피해네요. 어이없게 에너지 기반 물리피해란 걸 확인할 수 있었고. 자, 다음 3번 스킬. 뭐야, 평타 아닌데? 이 뭐야 이게? 다야 이게? 예, 평타는 이겁니다. 1번 아니에요. 이거 평타입니다. 이게 스킬, 이게 평타. 평타는 두 번 때리는데 스킬 하나는 한 대. 에바야. 자, 다음 4번 스킬.
논타겟 스킬이고 쏴주면서 나중에 긁어주는, 아마 이게 조금 두 번째나 첫 번째 주력 딜기가 아닐까 생각하는데 논타겟이 있다라는 건 정말 다행인 거죠. 이런 식으로 에너지 공격력을 갈겨주면서 물리 피해네요. 자, 다음 5번 스킬. 오, 이게 주력 딜기가 아닌가 싶은데 모든 피해 면역의 에너지 공격력입니다. 좀 솔직히 이 캐릭터가 좀 버림받았던 이유가 물리 데미지랑 에너지 데미지가 같이 있어요. 그래서 조금 쓰기가 좀 애매하다 그런 생각이 들고, 주력 캐릭터로는 쓰기가 좀 힘들다, 리더로만 쓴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자, 그럼 제가 생각하는 스킬 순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제가 생각하는 스킬 순서는 가급적이면 5번을 쓴 다음 레이저 갈기고 나서 끝나자마자 4번으로 요런 식으로 딜을 해주는 게 좋을 것 같긴 한데, 5번에 대감을 맞추든 4번에 대감을 맞추든 상관은 없을 것 같긴 합니다. 히트수로만 따지면 4번이 좀 더 월등해요. 근데 4번 스킬을 썼을 경우에는 좀 지속 딜기가 좀 많이 걸리기 때문에 그 와중에 대갑이 끝날 수도 있다라는 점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거의 이제 5번 쓰다가 5번 쓰고 4번 쓰고 3번 쓰고 2번 요런 순서일 것 같은데 솔직히 좀 빈틈이 좀 많이 보여요. 그래서 무적을 들어서 그냥 재련이나 무적을 들고 타임라인 또 점령전 써야 될 것 같긴 한데, 솔직히 점령전 타임라인 다 버러지예요. 키우지 마세요 그냥 가급적이면. 자, 그렇다면 저희들의 전투력 측정기 13-4에서 한번 아이언하트 자동사냥 AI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아이언하트 같은 경우에는 논타겟 스킬도 조금 있으면서 좀 지속딜기는 없지만 패시브 자체에 회복이 있어서 그나마 버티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들어요. 과금형 캐릭터다 보니까 그래도 어느 정도 좋은 점은 좀 많이 좋은 편입니다. 그렇다고 해도 그렇게 활용도가 높냐? 그것도 아니거든요. 주력 딜기가 그렇게 센 편도 아니고 아직 잠재력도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효율성도 많이 떨어지고 유니폼도 지금 나오지 않았고 MCU 기반 캐릭터가 아직은 아니기 때문에 차후 뭐 내년이나 내후년에 뭐 드라마로 나올 법한 아이언하트가 나오지 않는 이상은 솔직히 좀 떡상되긴 조금 현재로선 힘들어 보인다 그런 생각이 좀 들지만, 그래도 어지간한 스토리캐보다는 성능이 괜찮아요. 섀도우랜드 한 20층에서 30층까지는 그나마 비벼볼 만한 그런 성능을 갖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리더캐. 자, 캡틴 마블 얼마만에 잡을지 솔직히 뭐 빠르게 잡을 거란 생각은 안 해요. 그렇다고 해서 얘 갖다가 뭐 보스 잡을 것도 아니고 거대 보스 레이드 잡을 거는 아닌데, 솔직히 리더로서는 좀 쓸만은 하거든. 솔직히 에너지 공격 45%면은 뭐 성길이나 사이클롭스 그 정도 1픽급은 아니지만 그래도 준수한 1.5픽 정도는 되거든요. 보급형 30%보단 좋습니다. 그리고 성능도 섀도우랜드에선 좀 깔끔하게 쓸만해요. 솔직히 결국은 이렇게 뒤지는데 솔직히 좀 의외입니다. 솔직히 이 정도면은 13챕터 정도는 돌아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을 좀 갖고는 있는데 조금 실망이 좀 커요. 어떻게 하면 이렇게 죽을 수 있는지. 그래도 과금형 캐릭터인데 딜도 좀 많이 부족하고 물리 에너지가 합쳐 있으니까 특정화가 잘 안 돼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굳이 내가 얘를 왜 2tier를 찍었을까?
자, 그럼 한번 아이언하트로 타임라인 배틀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얘가 타임라인에서 엄청나게 효율을 발휘할 수 있을 거란 생각은 절대 안 해요. 하지만 어느 정도 효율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는 산타 데드풀. 선수 소개도 안 되는데 벌써 끝나면 어떡해. 아니 뭐 보여주기도 전에 썰려버리면 어떡하냐. 뭐 역대급 똥캐인데. 아, 좀 그래도 좀 어느 정도 버텨야 되는 거 아닙니까? 1초 컷이야, 1초 컷. 1초 컷은 정말 보기 힘든데, 제가 봤을 때는 뭐 두 번 해볼 필요도 없을 것 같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려서 너무나도 취약한, 너무나도 약해 빠진 아이언하트는 뭐합니까? 저 일본 사무라이 카이 썰려버리는데 무슨 아이언하트야. 어? 완전 알루미늄 하트지 이게. 자, 한번 마스터 몰드 아이언하트로 좀 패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아, 정말 아까 타임라인 때 정말 심장 멎는 줄 알았거든요. 정말 이런 버러지 캐릭터가 아직도 있다라는 거. 하지만 풀로 세팅을 해준다면, 지금 닉 퓨리랑 필 콜슨 조합으로 1리더 2버퍼 체제로 간다면 과연 어떨지. 근데 벌써부터 느낌이 오는데 버틸 수가 없다. 안정성이 좀 많이 떨어지거든요. 왠지 저 마스터 몰드의 깃방맹이 한 대 맞으면 바로 바로 주님 만나러 갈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 아니 무슨 쫄 잡는데도 이렇게 오래 걸리다니. 마스터 몰드 근처로 가면 안 되겠는데? 아이고, 벌써 딜 1등이 나갔어. 벌써부터 미래를 예견한 건가? 아니 근데 딜 1등이신 분이 샤론 3tier인데, 어허, 이건 좀 아니지 않나. 샤론 3tier면 캐리를 하고 가셔야 되는 거 아닌가. 우리의 파티의 미래를 내다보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뭐 죽을 때까지 끝까지 해보죠. 이제 마스터 몰드 딜이 가능합니다. 딜. 토르 죽었어? 아이고 태그. 오우씨. 야, 뭐야. 나가신 분 한 분만 남았는데? 뭐 플레이어는 죽어있고 이거 혼자 깨야 되는 그런 느낌인데요. 이거 정말 그냥 근데 지금 그냥 평가를 내려보자면 솔직히 아이언하트가 딜 꼬라지 봐서는 답이 없을 것 같습니다. 솔직히 160 대갑을 준 아이언하트지만 지금 메타랑은 정말 쓸모가 없는, 정말 리더 아니면은 정말 쓸데가 없는 그런 느낌이고, 월드보스 돌기도 쉽지 않겠다. 벌써부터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정말 구시대적인 그런 캐릭터거든요. 빨리 얼었네. 빨리 유니폼이 나와서 개선이 돼야 되지 않나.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이 정도 딜량 갖다가는 뭐 끔살이거든. 반각도 없고 모공상승 뭐 이런 것도 아무것도 없는데, 매생이 캐릭터면 매생이 캐릭터답게 만든 값어치를 해야 되는데 유니폼이 없고 정말 너무 구시대적인 그런 캐릭터라서 옛날에 아이언하트 나쁘지 않았거든요. 근데 정말 정말로 이제는 쌉 버러지 같은 그런 캐릭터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내가 이걸 2tier 만들게 병신이지. 와, 이건 너무한다.
자, 한번 아이언하트, 아니 알루미늄 하트로 타노스 얼티밋 10단계 한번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정말 성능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이게 아직도 매생이 캐릭터라는 게 정말 놀라울 따름이고요. 야, 5번 스킬 썼는데 대갑이 안 터졌어. 레전드. 하지만 이제 스트라이커 빨이 있기 때문에 초반에는 좀 딜은 잘 뽑을 것 같긴 합니다. 하지만 만약 반각과 정신지배가 없다면 어떨까? 대갑 반각이 터지는 건 괜찮은데 솔직히 히트수도 많지가 않고 얘가 좋은 장점, 이속이 빠르다! 그거 외엔 없는 것 같아요. 얘 날라다녀. 그거 하나밖에 없어. 어지간한 똥개도 10단계를 잡는데 이걸 못 잡는다는 거는 정말 버러지란 얘기거든요. 자, 이제부터가 중요합니다. 이제부터 10단계라도 반각 정신지배가 안 들어가는 타노스기 때문에 아이언하트가 10단계는 잡아줘야 된다고 봅니다. 저는 이속 하나는 끝내주게 빨라 얘가. 다른 건 모르겠는데 차라리 5번 대갑보다 4번 대갑이 좀 더 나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지금 갑자기 처음 듭니다. 5번 대갑보다 4번 대갑이 좀 더 낫네요. 이거는 무빙으로 피하면서 이속 빠른 거는 신의 한 수였다 진짜. 이속 빠른 거 아니면 얘 볼 게 없는데? 근데 이속도 슬랩스틱에 비하면 그렇게 빠른 것도 아니야. 슬랩스틱이 워낙 빠르니까. 근데 요새 어떤 시대인데 무빙으로 패턴을 피합니까? 야, 무빙은 진짜 빠르다. 근데 최대한 딜을 맞춰주면서 대갑이 4번에 터져준다면 대갑 맞추기도 얘는 힘들다 솔직히. 너무 당연한 건데 뭐랄까 아이언하트가 너무 충격적이어서 그런가? 좀 그렇게 뭐 엄청나게 막 이렇게 즐기면서 좋아하는 그런 느낌은 안 들어요. 천만 다행이다 이런 느낌? 야, 그래도 토니 스타크를 뒤를 잇는 아이언 하트인데 이 정도 딜량이면은 솔직히 미세하면 안 되지. 우리 스타크도 처음에 아이언맨 뭐 엔드게임 유니폼 나와 떡상했었지. 그래도 인피니티 유니폼 때도 이거보단 좋았어. 좀 과금형 캐릭터 치고는 빠른 개선이 필요하지 않을까. 이걸 누가 돈 주고 매생이 질러가면서 키울 거야. 나 같은 흑우면 모를까. 굳이 이거 키울 필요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딜 메커니즘이 그렇게 센 것도 아니고 히트수가 그렇게 엄청난 것도 아니고 조금 문제가 많은 그런 캐릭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10단계를 1분 남겼겠다고 해서 좋아할 건 아닌 것 같아요. 솔직히 월드보스 레이드 랩도 있고 스트라이커 반각 패치도 있었고 과거 같으면 10단계 깬 거 오 가능은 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었겠지만 솔직히 지금은 그냥 창고에 처박혀갖고 그냥 리더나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놈이에요. 자, 오늘은 아이언하트 2tier 리뷰 한번 해봤는데요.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리더 외에는 별로 쓸모가 없을 캐릭터일 것 같습니다. 조금 많이 아쉬운 성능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동 사냥도 솔직히 안정적이지 못합니다. 뭐 잠재력을 뚫어서 70레벨에 찍거나 막 그렇게 하지 않는 이상은 조금 아이언하트가 주력 딜러는 조금 쓰기가 힘들어 보이고요. 타임라인 배틀 보셨죠? 1초 컷입니다. 정말 PVP랑은 그렇게 강력해 보이지가 않지만 뭐 재련이나 무적을 주면 고기 방패로는 조금 쓸만한 그런 캐릭터인 것 같고요. 거대 보스 레이드, 월드 보스 레이드에서는 그냥 보급형 리더보다는 아이언하트 리더를 써서 리더로 조금 더 활용하시는 게 좀 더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잡학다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무리. 빨리 유니폼이 나와야 돼. 제발.